똘똘부동산.
안녕하세요. 똘똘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똘똘한 매물은 상가주택인데요. 네, 입지가 매우 괜찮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충주시 신연수동 핵심 상권 먹자 골목 내에 가장 중심부에 위치한 삼 층 상가주택이고요. 오늘 주택의 특장점은 주인 세대에 거주하시면서 호텔급, 프리미엄급으로 리모델링 해놓으신, 최근에 수리를 해놓으셔서 굉장히 예쁜 집인데요. 예쁜 집에서 실거주하시면서 월세까지 짭짤하게 얻을 수 있는 일거양득인 상가주택입니다. 네, 시작할게요. 네, 매물이 위치한 곳은 충주시 연수동 중에서도 택지가 새로 조성된 신연수동에 입지해 있고요. 네, 신연수 스타벅스 사거리, 신연수 사거리에서 연수초 사거리까지의 메인도로에서 한 블럭 들어간 먹자 상권 내 가장 중심부에 입지해 있습니다. 계명성당 뒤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인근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아파트 가구수는 약 만 세대고 인구수는 사만 명 정도 되고요. 충주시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거주 중인 연수동 매물입니다. 네, 동그랗게 표시한 신연수동 핵심 상권으로부터 외곽도로까지도 진입이 매우 용이하고요. 내년이면 입주할 현대 엘리베이터 본사 이전이 된다면 훨씬 더 중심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 입지입니다. 그리고 향후 오 년 이내에 네, 엘리베이터 용탄동과 연수동을 잇는 도시계획도로가 예정되어져 있는데요. 오 년 이내에 도로가 개통된다면 용탄동에서 신연수동까지 접근성은 이 분, 삼 분 이내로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접근, 접근성 매우 좋아질 예정이고요. 입지 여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스타벅스가 있는 신연수 사거리에서 갱고개로 연수초 사거리 가는 방면으로 이십 대, 삼십 대가 매우 좋아하는 상권, 스타벅스 상권인데요. 배스킨라빈스, 스타벅스, 올리브영, 랄라블라, 네, 한신포차가 있는 상권 내 접근성 매우 용이한 골목, 첫 번째 골목 먹자 상권 내 가장 정중앙에 있는 매물입니다.
네, 먹자 골목 사진 첨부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충주 시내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쳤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실 없이, 음, 묵시적 갱신 중인 상가, 네, 공실 없습니다. 똘똘한 상가주택이고요. 네, 세입자 동의를 얻지 못해서 상호는 간판은 모자이크 처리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상가 뒤편으로 창고도 있습니다. 네, 건축 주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지은 건물이고요. 건물 높이는 십 점 일 미터, 일 층 면적, 실내 내부 면적만 삼십일 평이고요. 맥주 전문점 성업 중이고 묵시적 갱신 중입니다. 이 층에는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올 수 있도록 상가를 따로 빼지는 않으셨고요. 이 층에는 원룸 하나, 투베이 하나, 투룸 하나, 다가구 주택이 있어서 현재 만실입니다. 네, 삼 층 면적은 주인 세대 호텔급으로 리모델링 하신 최근 이 년 전에 수리를 하신 주인 세대가 있고요. 삼십일 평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있습니다. 네, 외부 주차장 옥내 세 대, 네, 건물 창고 앞쪽으로 두 대, 총 다섯 대 가능하시고요. 네, 일 층 네, 직원들 동의를 얻고 실내 내부 사진만 참고, 네, 첨부했습니다. 일 층에는 맥주 전문점이 성업 중으로 삼십일 평이고요. 보증금은 사천에 월세 백구십만 원 받고 계십니다. 네, 이 층에 투룸, 네, 열일곱 평가량 있고요. 현재 만실이고 장기 세입자입니다. 네, 보증금 삼백에 월세 사십오만 원씩. 경기가 어려울수록 조금 시세보다 저렴하게 주시면 네, 장기로 네, 거주를 하시니까 이 점도 건물 관리를 하시는 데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풀옵션 투룸 열일곱 평에 방 두 개, 거실 하나, 주방 겸 거실 하나, 욕실 하나 있고요. 욕실 사진 첨부합니다. 영상은 네, 첨부하지 못했습니다. 네, 매도인의, 네, 매도인께서 보내주신 사진으로 원룸과 투룸, 투룸 사진 공개하고요. 네, 투베이는 오 년 동안 장기 세입자라서 저희가 사진을 네, 공수를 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투베이와 원룸과 투룸에서 발생하는 월세 소득은 백십삼만 원씩입니다. 네, 원룸 사진, 예, 풀옵션에 네, 방 안에 있는 옵션 사진 첨부하고요. 네, 마찬가지로 아홉 평 현재 원룸도 만실이고, 네, 보증금 이백에 월세 삼십만 원씩 받고 계십니다. 투베이는 보증금 백에 월세 삼십팔만 원이고요. 관리비 포함입니다. 네, 드디어 개봉박두, 네, 상가주택 주인 세대 거실 사진, 네, 첨부하는데요. 네, 바닥재는 이건 원목마루 사용하셨고 모든 창호는 독일 레하우 시스템 삼중 유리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네, 실링팬 하나조차도 다 수입 제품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네, 주방은 네, 아메리칸 스타일로 네, 이케아 제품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인덕션으로 취사를 하고 계시고 도시가스 들어옵니다. 그리고 방 하나를 식구가 적으셔서 다이닝룸으로 개조를 하셨고요. 이 공간 바깥으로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도 마찬가지로 천연 데크인 방킬라이 제품으로 원목 시공하셨습니다. 네, 주방 옆 다이닝룸과 테라스 있고요. 네, 안방 모습인데요. 네, 안방 모든 조명, 방마다 조명 모두 필립스 엘이디로 전면 교체를 하셨고요. 창호는 마찬가지로 독일 제품으로 시공을 하셨고 미닫이문 모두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인데요. 욕실로 들어가는 양측에 리바트 제품으로 모두 붙박이장 시공하셨고 문은 모든 문은 예림 벨로체, 내구성 강한 예림 벨로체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방 하나 작은 방 모습인데요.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리바트 제품 쓰셨고 네, 창호도 고급 창호 사용하셨습니다. 네, 욕실 두 개의 모습인데요. 네, 이태리 제품 포세린으로 마감을 깔끔하게 하셨습니다. 네, 남쪽 남향으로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집이고요. 발코니는 네, 방킬라이 원목 천연 데크재 시공하셨고 식물원에 온 것 같은 착각이 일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네, 오늘 상가주택 현황 및 매매가 마지막으로 짚어드리고 방송 실내 영상 동영상으로 넘어갈게요. 네, 대지 면적은 네, 칠십사 평, 지목은 대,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고요. 용도지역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 나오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건축 면적은 약 사십이 평, 건축 연도는 만 팔 년 됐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취사는 인덕션이고요. 주차 대수 다섯 대 가능하십니다. 네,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주인세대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 보시면 되고요. 상가 기준으로 출입문 기준으로는 동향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삼백삼십일 점 사삼 제곱미터 백 평가량 되고요. 네, 기타 사항으로는 네, 오늘 기준으로 대출 삼억 오천까지 가능한데요. 매수인의 주택수와 신용도를 감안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이 층 월세 소득은 안정적으로 삼백삼만 원 나와지는 주인세대 거주 중인데요. 월세로 전환하시게 되면 주인세대까지 삼백팔십삼만 원 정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오늘 주택의 매매가는 가장 핵심 먹자 상권 내 정중앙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똘똘부동산에서 똘똘한 상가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영상 촬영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토지, 전원주택, 단독주택, 원룸주택, 상가주택, 상가건물, 아파트, 빌라 영상 촬영 환영하고요. 네, 잠시 후에 현장 안내방송 꼼꼼하게 찍어왔습니다. 꼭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hold you. Time to say goodbye you to your love again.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ize. Love is you realize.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love again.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Baby, come on, baby. Just To my world, talking to my eyes alone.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Come on, baby, let's go party. Time to let it go. You are my only you, girl. My bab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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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Come back, be with me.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ize. Love is you realize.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love again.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구독, 좋아요.